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감탄하신 하나님, 감탄을 먹고 산 우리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인간들을 다 창조하신 후에 주님께서 고백하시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니라. 심히 좋았더라고 스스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보시고 감탄하신 하나님. 우리는 감탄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고 우리는 감탄을 먹고 사는 우리가 되어야지만 우리의 삶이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포유류 중에 가장 미숙하로, 미숙아로 태어나는 것이 바로 인간들입니다. 왜요? 아기는 태어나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어미젖을 찾아 스스로 차-, 가지도 못하고 엄마가 아기에게 찾아가 젖을 먹여주어야 하는 것은 포유류 중에 인간이 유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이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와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어야 만날 수 있는 것 같이 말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인간이, 이것이 인간이 다른 포유류와 구별되는 뛰어난 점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특징입니다. 왜 그렇다는 말입니까? 라고 여러분이 물어보신다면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감탄을 먹고 성장하기에 그렇습니다. 그들을 이어 아기는 엄마와 아빠의 감탄과 타치를 먹고, 바-, 먹고 받으며 성숙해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동물에게 성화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오직 인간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감탄과 사랑을 먹고 자라야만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것은 마음이 매우 기뻤음을 의미하는 감탄사입니다. 좋으신 것을 넘어서 감탄하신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의 근원이 되고 평강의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아기는 엄마의 감탄을 먹고 자랍니다. 아기는 엄마의 칭찬을 먹고 자랍니다. 아기는 엄마의 관심을 먹고 자랍니다. 그래서 인간은 감탄을 받지 못하고 살면 미물보다 못한 존재, 동물보다 못한 존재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감탄을 먹고 자란 아이가 어느 순간 조금만 이상한 행동을 해도 엄마는 그것을 발견하여 엄청난 감격을 합니다. 한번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키웠을 때 어릴 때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자기 눈에는 자기 아이들이 천재같이 보인다는 것을 우리는 늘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이때 아기는 또 한 번 감격을 먹고 성숙해지고 엄마는 그 감격을 통해 기쁨의 존재로 삶을 살아갑니다.
우는 아이를 보고 엄마들은 엄마하고 부르다, 부른다고 하지 않나. 걷는 신용만 해도 걷기 시작했다고 난리를 피우지 않나. 이때의 난리는 난리의 수준을 벗어나서 감격의 난리입니다. 감격의 난리, 감격의 무질서가 많을수록 우리의 인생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엄마는 거짓말장이라고 누가 하지 않던가. 그것은 바로 기쁨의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 어느 순간에 감탄할 대상을 잊고 서로 만져줄 대상을 잊고 살다 보니 고독과 절망이 우리의 삶을 헤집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감탄하는 사람에게는 남이 못 보는 작은 행동을 발견해내는 지혜와 직감과 영감이 생깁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인간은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압도적인 감탄을 위해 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철학을 장엄의 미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안식이란 휘자는 쉬다, 아름답다, 기쁘다, 너그럽다는 말이며 식은 쉬다, 숨쉬다, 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이란 나무에 기대어 아름답게 기쁘게 너그럽게 숨을 쉬며 사는 겁니다. 우리의 성경에는 일곱째 날 안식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한문 성경에는 안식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휴식이라는 말을 써서 창, 창세기 일곱째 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안식이라는 말보다 휴식이라는 말이 일곱째 날 창조 안식을 표현하는 데 더 적합한 단어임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쉰다는 것을 한자 휴로 풀이해보면 사람이 나무에 기대어 자신의 마음과 대화하는 것, 사람이 십자가에 기대어 대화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휴자를 풀이해보면 사람 인자와 나무 목자가 붙어 있습니다. 사람과 나무가 하나가 된 것이 뭡니까? 휴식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여섯째 날 주신 씨 맺는 열매 맺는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우리에게 양식을 주셨습니다. 사람이 그 씨 있는 나무의 과실을 먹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린 인간들을 위해 스스로 선악과와 생명과의 나무로 이루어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인간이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음의 기쁨을 회복하고 쉬고 안식을 회복하고 너그러워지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과 대화하지 못하면 엉뚱한 곳에 가서 웅얼거리게 됩니다. 이 웅얼거림이 다양한 모습으로 표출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분노, 두려움, 쓴뿌리, 정욕, 당파 등 다양하게 헤아릴 수 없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주님은 그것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 말은 영원히 십자가에 의지하여 숨쉬며 살아가라 이 말입니다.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곧 나는 기쁨 덩어리다. 하나님의 이런 고백이, 이런 경험이 우리의 삶에 기쁨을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항상 늘 변, 변치 않는 것. 이 말은 우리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단순한 시간의 연속이 아닙니다. 영원히 내가 기쁨이요 내가 평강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기쁨과 평안을 찾습니까? 사람들이 갈구하는 것은 가르침이 아니라 기쁨이요 평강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침이 들어, 가르침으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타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감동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환경 가운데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시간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나의 삶의 에너지가 되어 나를 변화시키고 삶의 허상을 물리치고 실상을 내게로 끌어내기에 기쁨과 평강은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연에 기대어 쉼을 얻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에게 기대어 그 십자가 나무에 기대어 자신과 대화를 나눌 때만이 그 안식 속에서 솟아나는 샘이 바로 기쁨이요 평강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참된 나를 찾는 길이요 참된 안식처입니다. 참된 나를 찾는 자에게 기쁨과 평강이 영원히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수처럼 문턱을 넘어 흘러 흘러 내 마음과 대지를 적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유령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부활하신 예수를 보고 제자들이 영인 줄 알고 두려워하는데 그때 예수님이 두려워 말고 내 살과 내 뼈를 만져보아라. 이 말은 뭡니까? Touch and see, 만져보고 보라는 말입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나 나는 있다 그 말입니다. 나는 유령이 아니다. I am not ghost가 아닙니다. 유령의 신앙이 아닙니다. 실체가 없는 신앙은 정말로 무섭습니다. 유령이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 속에 실체와 본질이 없는 신앙은 그렇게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을 무섭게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이 절에 인자가 이전에 있던 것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유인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느니라. 뭘 믿지 않습니까? 육체의 부활신앙을 믿지 않는 자들이 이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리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육체의 빚진 자가 아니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고 로마서 팔 장 십 절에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육신에게 빚져서 빚쟁이에게 끌려다니듯 너의 의사와 상관없이 원치 않는 일에 이끌려 다녔으나 이제 성령의 함께하심으로 성령을 통해 살리심을 받은 너희 몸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이웃과 하나 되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삶을 소통하면 살아가야 하는데 모든 분위기가 말은 천국 백성이라고 하면서 그렇지 못하기에 알 수 없는 답답함이 우리의 모두를 견딜 수 없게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삶 속의 소통의 부재와 감정의 부재가 우리를 너무너무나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말에 매달리고 문자에 매달리나 그것은 소통의 십 퍼센트 정도도 표현할 수 없는 게 인간의 말이요 문자의 한계입니다. 온 몸이 아니라 혀로만, 그러나 이제는 손가락으로, 그러니 갈급해하고 서로 미쳐가며 외로움에 못 견뎌서 난리인 것입니다. 언어는 몸의 일부분이기에 그것이 입으로만 온몸을 통해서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표현된다는 것은, 보인다는 것은 공기와 빛과의 부딪히며 운동이요 공유된 삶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이디 사백오 년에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하여 카톨릭 공인 성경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종교개혁의 일환으로 천오백이십이 년 루터가 평신도를 위한 최초의 성경 번역 라틴어 독일어를 라틴어를 독일어로 번역하여 성경을 출판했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언어인 히브리어와 헬라어는 이스라엘과 그리스가 망하면서 그 문자도 함께 사장되었고, 더군다나 그 후 천백 년 동안 사라진 로마의 언어인 라틴어가 성경의 정령노릇을 하였으니 아일랜드에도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삼십팔 년 신구약 번역으로 최초 번역되었습니다. 과거에 문자를 통해 성경을 접하기 어려웠던 믿음의 조상들은 당연히 몸말과 삶을 통해 하나님을 다양하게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몸을 통해 다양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말씀이 훼손될까봐 다양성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오히려 과거보다 하나님의 다양성을 오히려 제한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더욱 우스운 것은 다른 교단, 신학, 개교회주로 인하여 오히려 같은 기독교 내에서 그런 현상이 더욱더 더욱더 두드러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도 교리와 교단에 따라 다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나만의 문제일까요? 말씀 안에서 다양하게 몸과 마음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으로 예수님의 영광이 훼손되고 말씀이 훼손된다고 감히 누가 말하고 있습니까? 수천 년의 세월의 세월 동안의 역사 현장 속에서도 순수하게 지켜져 우리에게까지 전해 내려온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데 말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가운데 그 영광이 훼손되고 말씀이 훼손된다면, 그 정도 예수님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라면, 우리가 그 말씀을 훼손을 보호해야 한다면 왠지 서글퍼집니다. 사실은 온 몸으로의 표현을 작은 단어나 문자로 축소케 되었습니다. 문자를 통해 진리를 깨닫는 유익도 있으나 그것의 결국은 깨달은 진리를 온 몸으로 표현하는 과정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하나의, 하나밖에 없는 사위는 정말로 겸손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게 유창하게 가르치거나 표현은 안 하지만 온몸으로 춤으로 그 말씀을 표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은 안 하지만 옆에서 지켜볼 때마다 그 춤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표현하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정말로 뭐라고 감사를 해야 할지 온몸이 감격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예수님을 증거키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계속 말씀에 얽매여 정작 당사자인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게 막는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온몸으로 표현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단 한 줄의 글로 표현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즉 육십육 권을 단 한 줄로 줄이셔서 우리에게 주시고 하신 예수님, 정말로 우주에서 가장 멋진 분입니다. 우리는 그 말을 짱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정말 최고의 짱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온몸으로 소통하고 글은 단 한 줄로 표현되는 삶이 되자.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온몸으로 소통하고 말은 단 한 줄로 표현되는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이렇게 많은 영상을 띄우는 것도 그 영상을 통해 무엇인가 가르침과 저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너무나 부족하기에 이렇게 많은 것을 통해서만이 바로 이 말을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는 제 자신을 볼 때 한계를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모든 영상과 글의 마지막은 우리 모두가 온몸으로 소통하고 말은 단 한 줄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가기 위해서 오늘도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기에는 우리의 언어는 너무나 제한적입니다. 아무리 다양한 설교와 가르침을 준다 해도 결국에는 그 말이 그 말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모두 진정한 말씀에 갈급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히브리, 히브리 민족에게 몸이라는 단어를 따로 주시지 않고 바사르라는 기쁜 소식을 소통하다라는 뜻의 말을 그들은 몸과 살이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에 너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해서 몸을 의미하는 살로 사용하여 기록하셨습니다. 이 살이라는 히브리어 바사르는 원래 살이 아니라 기쁜 소식을 전하다는 그 말을 그냥 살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기쁜 소식은 몸으로 전하고 소통하는 것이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창세기 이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쁜 소식은 몸으로 전하고 소통하는 것이다라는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어 하셨던 것이 아닐까 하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가슴속에 품어봅니다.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의 영을 살리시고 성령님 오셔서 죄로 죽은 우리 몸을 살리셔서 그 몸으로 소통케 하십니다. 그 몸의 소통이란 인내, 참음, 고난을 당하면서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그 몸으로의 소통입니다. 그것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요 날마다 죽음에 넘기는 것입니다. 몸의 소통이란 천국 삶을 위한 예비 훈련 과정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내 영이 살아났고 그로 인해 성령님 늘 나와 동행하시어 이 부족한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어 이 땅의 사람, 사람들과 만물과 소통케 하시는 큰 중책을 주신 것이 감사하여 영원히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